저희 복지 철학은 부자한테 자유를 주고 서민한테 기회를 주는 겁니다. 대한민국의 부자들한테는 돈 쓸 자유를 주겠습니다. 사치할 자유도 주고 일 년 열두 달 세금만 잘 내면 어디든지 놀러 가고 골프 치러 가고 해외여행 가더라도 내가 그 세무조사 못하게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돈이 돌도록 하겠습니다. 서민한테는 자유를 주면 이 굶어 죽을 자유밖에 되지 않습니다. 서민한테는 기회를 주겠습니다. 쓰러지면 다시 이렇게 세워주고 또 파산하면 다시 한번 사면을 내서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고, 복지라는 게 기본적으로 빈곤 탈출이 어, 저는 복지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서민들한테는 끊임없이 기회를 주어가지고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그 복지 정책을 서민복지 정책이라고 저는 명명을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